안녕하세요. 착한 중고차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국산 중대형 SUV 중에서도 가장 가성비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바로 르노 삼성의 뉴 QM6 차량입니다. 옆에 보이시는 이 뉴 QM6 차량, 신차 보증 기간도 남아있고 거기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 거기다 용도 이력도 없는 LPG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바로 그럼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뉴 QM6 2.0 LP LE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21년 7월에 최초 등록된 2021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6만 1000km 주행한 차량으로 신차 보증 기간까지 모두 남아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거기다 보험 이력도 하나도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920만원, 1920만원에 이 신차 보증기간까지 남아있는 뉴 QM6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시크함이 돋보이는 검정색 바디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차량 전면부 유리 부분에도 지금 돌튀김이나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유리 컨디션과 앞쪽 본넷이나 범퍼 쪽에도 기스 하나 없는 정말 도장 상태까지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자랑하고 있고요. 가운데 크롬 그릴이나 아래쪽에도 전혀 까진 곳 없이 완벽한 컨디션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시면 휠 컨디션도 정말 생활 기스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휠 컨디션과 타이어 트레드 지금 70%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휀다 그리고 앞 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없는 만큼 단차 하나 없이 도장면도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휠과 타이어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도 정말 깔끔한 휠 컨디션과 뒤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컨디션부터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리어 램프 또한 깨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과 가운데 쪽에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 후방 감지 센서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트렁크 내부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트렁크 내부 공간도 중대형 SUV 차량답게 굉장히 넉넉한 실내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 키로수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컨디션도 정말 완벽한 모습 찾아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볼 텐데요. 조수석 측면부도 지금 영상으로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앞쪽 휀다까지 쭉 비춰보면은 문콕, 기스, 굴절된 곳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 컨디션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역시나 연식 키로수 정말 짧은 차량인 만큼 시트 컨디션도 신차급의 시트 컨디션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지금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LPG 차량답게 굉장히 정숙하고 엔진 사운드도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61,543km 실주행거리 나와 있고, 계기판에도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마감 부분도 정말 까진 곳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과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핸들 우측으로는 이렇게 핸즈프리 버튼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열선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르노 삼성의 시그니처 내비게이션인 S링크 기능까지 모두 탑재된 차량으로 터치식으로 지금 공조 시스템부터 온도 조절 모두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 모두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그리고 가운데 에코 모드 버튼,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운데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탑승 전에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뒷좌석도 역시나 신차급의 시트 컨디션으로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공간 한번 지금 탑승해 봤는데요. 야, 역시나 legroom 공간부터 헤드라이닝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감과 지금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뒷좌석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위쪽에도 이물질이나 오염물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차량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누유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뉴 QM6 2.0 LP LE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21년 7월에 최초 등록된 2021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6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920만원, 1920만원에 이 뉴 QM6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